차량 구매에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는 에이지오토 인사드립니다. 이제 7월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번 7월 BMW를 주목하셔야 됩니다. 먼저 매번 최대 할인을 갱신하며 수입차 판매 1위를 다투던 벤츠의 할인이 반토막이 났습니다. 또 아우디는 인기 모델 A6의 풀 체인지가 코앞으로 다가와서 현재 모델 판매는 힘들고 또 A5와 Q5가 풀 체인지 돼서 나왔지만 할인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해서 역시 판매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는 선택권이 없습니다. 그냥 BMW 하시면 됩니다. 다른 곳과 비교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에이지오토 BMW 할인 좋습니다. 또 현금 할부부터 리스 렌트까지 모든 구매 방식 다 가능하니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드리겠습니다. 꾸준히 수입차 프로모션 영상 안내드리고 있으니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7월 BMW 프로모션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1시리즈입니다. 120i, 120i M스포츠, M135i xDrive 3개의 트림이 나왔지만 아직 프로모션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빠르면 이번 달 말 늦어도 다음 달부터 프로모션이 나오겠지만 당분간은 할인이 낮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120i 베이스 모델이 4,840만원으로 할인이 없다면 할인을 적용한 320i 베이스 모델과 차이가 얼마 나지 않기 때문에 최소 3 시리즈와 비슷한 수준으로 할인이 올라간 이후 구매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2 시리즈입니다. 2 시리즈 전 모델 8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그란 쿠페 3개의 트림이 추가되었지만 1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아직 프로모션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란 쿠페 역시 당분간 높은 할인은 어려울 것으로 여유를 가지고 지켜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3 시리즈입니다. 먼저 가솔린은 320i, 320i M스포츠, 320i 투어링, 320i 투어링 M스포츠 900만원, M340i 1100만원, M340i 투어링 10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3 시리즈는 저금리 가능하며 또 스마트 할부 이용 시 총 125만원 지원하고 있습니다. 벤츠의 C클래스와 많이 비교하시는데 이번 7월 C클래스의 할인이 많이 줄어서 3 시리즈보다 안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비슷한 할인이라도 3 시리즈를 추천드리는데 지금의 할인이라면 3 시리즈 하시는 게 무조건 맞습니다. 3 시리즈 디젤은 320d, 320d M스포츠 900만원, 320d 투어링, 320d 투어링 M스포츠 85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4 시리즈입니다. 420i 쿠페 M스포츠 프로와 420i 그란쿠페 M스포츠 1000만원, 420i 컨버터블 M스포츠와 420i 컨버터블 M스포츠 프로 900만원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5 시리즈입니다. 먼저 가솔린은 520i 850만원, 520i M스포츠 800만원, 530i xDrive, 530i xDrive M스포츠 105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은 E클래스 할인이 반토막이 났습니다. 할인이 약 600만원 차이가 나는데 알고는 살 수 없잖아요. 긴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5 시리즈 사시면 됩니다. 또 선수금 70% 정도 내시면 무이자 할부 가능하니 무이자 할부 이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5 시리즈 하이브리드는 5302, 5302 M스포츠, 5302 xDrive M스포츠 1250만원, 5302 xDrive M스포츠 프로, 5502 xDrive M스포츠 프로 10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5302 프로 모델과 5502 프로 모델은 대기가 좀 길어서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예상됩니다. 5 시리즈 하이브리드는 지난해 동기 대비 약 15% 성장했습니다. 각종 혜택과 인프라 확대로 친환경 차량의 비중은 계속 늘고 있는 추세로 이중 5302 베이스 모델이 가장 판매량이 높아 추천드립니다. 또 선수금 50% 정도 내시면 무이자 할부 가능하니 무이자 할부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5 시리즈 디젤 모델은 전 트림 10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7 시리즈입니다. 740i M스포츠 리미티드 1600만원, 740i M스포츠 2000만원, 740d M스포츠 1800만원, 7502 DPE와 M스포츠 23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24년 11월부터 8개월간 쭉 S클래스보다 7 시리즈의 판매량이 높습니다. 그래서인지 이번 달 S클래스의 할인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는 7 시리즈를 추천드리지만 S클래스도 할인이 좋으니 같이 비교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법인으로 구매하시면 BMW 파이낸스 이용 시 기본 할인 플러스 400만원 추가 3% 할인까지 들어갑니다. 또 스마트 리스 이용 시 월 100만원 8개월 총 800만원, 법인은 10개월 총 1000만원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8 시리즈와 Z4입니다. M850i 그랑쿠페와 M850i 쿠페 2700만원, Z4 20i 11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8 시리즈는 단종 예정입니다. 다음은 X1입니다. X1 20i X라인, 20i M스포츠, 18D X라인, 18D M스포츠 900만원, M35i 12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X2입니다. X2 20i M스포츠와 M35i 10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X2는 판매량이 너무 낮아서 기다려보시면 할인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X3입니다. X3 전 모델 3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6월만 보더라도 5 시리즈, 3 시리즈 다음으로 BMW 판매 순위 3위에 위치하고 있는 인기 모델입니다. 인기가 좋은 모델로 대기도 있는 상황이라 할인을 올릴 이유가 없습니다. 없는 할인 중에는 저희 에이지오토가 최고니 문의해서 비교 한번 해보세요. 다음은 X4입니다. X4 20i X라인 1000만원, 20i M스포츠 프로 SE 1100만원, 20D M스포츠 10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스포티한 쿠페형 디자인으로 인기가 좋지만 아이러니하게 단종이 예정돼 있습니다. 하나둘 트림을 줄이고 있는 상황으로 구매 생각하고 계시다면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다음은 X5입니다. 먼저 가솔린은 X5 40i M스포츠, 40i M스포츠 7인승, 40i X라인 7인승, 502 X라인, 502 M스포츠 프로 1200만원, M60i 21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두말할 필요 없이 수입차 SUV 중 가장 인기가 좋은 모델로 최근 할인 변화가 없어 판매량이 주춤한 비수기가 오히려 구매 적기입니다. 또 스마트 할부 이용 시 월 80만원 5개월 총 400만원 지원하고 있어서 스마트 할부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X5 디젤은 전 모델 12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디젤도 스마트 할부 이용 시 400만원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X6입니다. X6 40i M스포츠와 30D M스포츠 1600만원, M60i 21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X6 역시 스마트 할부 이용 시 월 80만원 5개월 총 400만원 지원하고 있어서 스마트 할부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은 X7입니다. 가솔린은 X7 40i DP 6인승과 7인승, 40i M스포츠 6인승과 7인승 1600만원, M60i 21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X7은 스마트 할부 이용 시 월 80만원 5개월 총 400만원 지원하고 있어서 스마트 할부를 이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X7 디젤은 전 모델 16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디젤도 스마트 할부 이용 시 400만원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XM입니다. XM은 입항 시기에 따라 차량 가격이 다르고 할인도 달라서 개별 문의해 주시면 자세한 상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i4입니다. i4 40 그랑쿠페 M스포츠와 i4 40 그랑쿠페 M스포츠 프로 1500만원, i4 M50 그랑쿠페와 M50 그랑쿠페 프로 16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출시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높은 할인에 추가로 보조금까지 받을 수 있어서 가성비가 좋아 구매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i5입니다. i5 40과 40 M스포츠, xDrive 40 M스포츠, xDrive 40 M스포츠 프로 1850만원, M60 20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BMW 전기차 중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모델에 높은 할인으로 구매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무이자 할부까지 가능하니 무이자 할부 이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은 i7입니다. i7 50 M 스포츠 리미티드, 50 M 스포츠 3100만원, 60DP, 60 M 스포츠, M70 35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법인으로 구매하시면 BMW 파이낸스 이용 시 기본 할인 플러스 400만원, 거기에 추가 3% 할인까지 들어갑니다. 또 스마트 리스 이용 시 월 100만원 8개월 총 800만원, 법인은 10개월 총 1000만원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iX1, iX2, iX3, iX1 30X라인, 30 M 스포츠 1300만원, iX2 20 M 스포츠 1200만원, iX3 M 스포츠 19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iX1과 iX2는 차량가 대비 높은 할인에 추가로 보조금도 받을 수 있어서 가성비 좋아 구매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M세단입니다. M2 1200만원, M3 1700만원, M3 투어링, M4 1800만원, M4 컨버터블 2000만원, M5 1500만원, M8, M8 그랑쿠페 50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MSUV입니다. X3M, X4M 2500만원, X5M, X6M 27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BMW 7월 프로모션 알아봤는데요. 비수기인 7월이지만 할인이 소폭 올라 좋은 할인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인기가 더 좋아질 수 있어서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희 에이지오토는 현금 할부부터 리스 렌트까지 모두 가능하니 편하게 문의하셔서 비교해보세요. 이후 새로운 차량 정보나 할인 변화가 생기는 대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지오토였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